나이 들면 통증은 당연하다고요? 하지만 당연한 아픔이라는 건 없습니다. 매일 아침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이 시리지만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시나요? 약을 먹어도 주사를 맞아도 나아지지 않는 그 통증. 오늘은 그 고통의 굴레를 끊는 단 3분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홍성호입니다. 25년간 수많은 관절 통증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제가 직접 확인한 3가지 포인트 마사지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환자들이 통증 없이 다시 걷게 된 기적의 습관입니다. 일부 나이 탓이 아니라 순환의 문제입니다. 통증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막히고 근육이 굳어가면서 생기는 결과일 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통증이 느껴지면 아픈 부위만 주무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모두 연결된 하나의 구조예요. 허리가 아픈 이유가 허리가 아니라 허벅지나 발 또는 무릎 뒤쪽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곳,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무릎 뒤 오금. 이 세 부위를 하루 3분만 부드럽게 자극해주세요. 약도 주사도 없이 통증이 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실 겁니다. 2부 첫 번째 포인트, 허벅지 앞쪽. 첫 번째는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입니다. 서울에 사는 74세 이정희님은 오래 앉아서 바느질 일을 하시다 보니 허리가 굽고 무릎 통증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병원을 세 군데나 옮겨 다니셨지만 퇴행성 관절염이니 그냥 참고 사세요, 이 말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허벅지 앞쪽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잠자기 전에 3분씩 손가락으로 허벅지 앞을 부드럽게 문질렀습니다. 처음엔 별 반응이 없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계단을 내려올 때 덜 아팠고 한 달 후엔 30분 산책도 가능해졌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이유가 있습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가 앞으로 당겨지면서 허리와 무릎이 함께 부담을 받습니다. 반대로 이 근육을 풀어주면 골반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척추의 압박이 완화되어 통증이 줄어듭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1. 의자에 앉아 배와 허벅지가 만나는 부위를 만져보세요. 2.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따라 내려갑니다. 3. 중간 지점에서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 좌우로 움직입니다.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근육이 풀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동작 1분, 반대쪽 1분, 매일 단 3분. 그 꾸준함이 통증을 바꿉니다. 3부 두 번째 포인트, 발바닥. 두 번째 포인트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에는 온몸의 신경과 혈관이 모여 있습니다. 66세 정순자님은 식당 일을 하며 20년 넘게 서서 일하셨습니다. 어느 날 허리에서 다리까지 찌릿한 통증이 내려오며 걷기가 힘들어졌습니다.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았지만 수술이 두려워 약과 물리치료만 반복했죠. 그러다 제가 알려드린 발바닥 마사지법을 시작하셨습니다. 발 중앙의 움푹한 부위, 바로 용천혈. 여기를 하루 두세 번 손가락으로 천천히 눌렀습니다. 놀랍게도 사흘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는 게 한결 편해졌고 일주일 뒤엔 식당 홀을 다시 걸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몸속에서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통증이 줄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발바닥 마사지를 시행했더니 통증이 30% 이상 완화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1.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반대 무릎 위에 올리세요. 2. 발바닥 전체를 손바닥으로 천천히 문지릅니다. 3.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위를 엄지로 꾹 눌러 5초 유지하세요. 4. 뒤꿈치와 발가락 밑도 순서대로 자극해주세요. 너무 아프지 않게 시원한 정도로 하루 3분. 그 단순한 습관이 여러분의 허리와 무릎을 함께 살립니다. 4부 세 번째 포인트, 무릎 뒤 오금.
마지막 세 번째는 무릎 뒤오금, 한의학에서 위중혈이라 부르는 부위입니다. 인천의 71세 최명호님은 평생 서서 일한 분입니다. 무릎이 붓고 허리가 굽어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수차례 주사와 약에도 호전이 없었죠. 그런데 무릎 뒤쪽을 하루 3번씩 3분 동안 눌러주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허리 통증이 줄었습니다. 2주째엔 계단 오를 때 통증이 줄었고 3주째엔 허리와 다리가 동시에 가벼워졌습니다. 왜일까요? 무릎 뒤에는 방광경이라는 경락이 지나갑니다. 이 경락은 허리에서 발끝까지 이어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자극하면 허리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의 긴장이 완화됩니다. 방법은 이렇게 하세요. 1. 의자에 앉아 무릎을 살짝 구부립니다. 2. 무릎 뒤 오목한 부분을 찾으세요. 3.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3초간 눌렀다가 서서히 떼세요. 4. 이 동작을 5회에서 7회 반복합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숨을 내쉴 때마다 힘이 빠진다고 느껴보세요. 꾸준히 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허리 디스크, 다리 저림, 무릎 붓기 올 개선됩니다. 5부 마사지 시 주의사항. 이제 주의해야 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1. 힘을 너무 주지 마세요. 통증이 날 만큼 세게 누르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2. 뼈보다는 근육을 자극하세요. 연세가 많을수록 뼈가 약하니 근육과 살 부분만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3. 마사지 전엔 따뜻하게 온찜질이나 따뜻한 수건으로 부위를 데우면 근육이 훨씬 잘 풀립니다. 4. 숨을 참지 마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5. 오래보단 규칙적으로 하루 2회에서 3회, 부위별 12분이면 충분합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강력합니다. 6부 함께하면 더 좋은 습관. 마사지 효과를 높이려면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는 게 좋습니다. 아침엔 5분 스트레칭, 저녁엔 따뜻한 물로 족욕, 식단은 짠 음식, 가공식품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중심으로 작은 습관들이 모여 몸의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여러분, 통증 없는 하루는 거창한 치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단 3분, 그 꾸준한 손끝의 온도에서 시작됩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오금. 이 세 곳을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그 단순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3분, 내일 아침엔 통증이 아닌 가벼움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재활의학과 전문의 홍성호이었습니다. 건강한 몸, 따뜻한 삶을 응원합니다.